나이스. 호두님 직장 빼서.
응? 아, 오케이. 나는 이것도 할 줄 안다고.
어떤가요? 야타?
어.
야타 괜찮은데? 아니면 아나 하실래요? 나 키리코.
어. 아, 그럼 그게. 난 안 할게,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겐지 아니었어요?
상관없어 아무거나.
오케이. 뭐하지? 잠깐만 일단은
어쩌다 생긴 거예요?
키리코가
내가 직접 지었어. 좀 촌스럽지 않나요?
다 같이 2층 갈까요?
좋아요.
막 그냥.
네, 좋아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키리코 완전 저감도네.
응? 어 저요?
3 점 몇이던데?
네, 800에 3.25예요.
어. 3.25?
응.
오.
응? 나 왜 두 번
갑시다.
가자, 가자.
들리지?
쌍바형 갑시다.
오.
오케이.
어머니.
어디 하려고?
예.
2층 밀어요.
가자. 어, 어디 갔지, 이거?
아이고.
포탑이 어디 갔어?
차에 없어졌어. 차에 부서졌어.
아, 아. 디바, 그거 뭐지?
일로 와.
메가펑이로. 나이스. 아, 상만이 살려. 2층을 가야 되는데, 우리 키리코 갈 거예요.
아 잠깐.
나이스, 나이스, 상만이. 아이고.
왜 뭐야 이거 왜 맞았어?
<laughs> 대신 죽은 걸로.
나 분명 땅 속에 있었는데.
어, 그니까.
응? 내려가다 맞았다 내려가다.
어, 잠깐만. 어, 어?
문 열어! 문 열어 메이!
왜 차가 안 와요?
어, 내 차가, 어.
차가 안 와.
긴급 탈출.
나이스.
나이스, 너무 좋고. 뭐야, 뭐야. 여기, 메이.
방금 뛰니까
아! 아, 메이용.
밀려지네.
너무 느린데요? 못해 먹겠다.
디바 힐 못 봤거든요.
어디 올려 올려 올려.
아이고 나 잔다.
우리 힐러 없어요. 힐러 지금 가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엄청한 출동 엄청 가고 있어요.
없었어 힐.
어, 힐러 없었어요.
저희 찾고 계셨나요?
어.
우리 지금 가는 중 2층 가요. 2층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어이?
천천히.
어이? 어이? 어이?
천천히.
어이?
왜 맞았어 이거?
오, 이거 안 되겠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 왔네. 가요? 자 이쪽 뭐.
저 엄청 못하고 있어도 1인분 하고 있어요. 실버니까. 괜찮아요?
좋아, 좋아. 어, 괜찮아요?
네.
2층 많아요?
어우 너무 아픈데. 안 뛰고 버틸려고 했는데.
오, 오호. 안 되겠네.
뭐야 언제 죽었대?
<laughs>
가요.
호도님 아프면 말하세요.
갈게요. 교도님 가요.
오케이.
하나, 하나, 둘, 삼.
아 갑시다.
<laughs> 두더지 출동.
왜 못 가. 지금 막 길막 중. 디바 길막 중. 디바 커.
나 이제 내가.
홍주.
홍주.
뭐 아무것도 아니야?
난 왜 얼어? 일로 와.
솔저 무는 중.
네. 아이, 상마님 뒤에 저 있습니다.
우리 지금 힐러 우리
편하게 하세요.
안 되겠다. 나 그냥 줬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키리코 무는 중. 키리코 순보 빠짐.
어.
목표 내가 볼게.
하나 오케이 한번.
없어, 어. 메이가 나 물어요, 아나.
오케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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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둘. 얘 뭔데?
또
이건데! 나이스.
한방 오케이.
쌍만이 살 수 있나요?
컷.
잠깐만
나이스!
이는 좀.
아,
컷.
예예예예예예예.
씨, 우리 원숭이님.
좋았어.
어디 여기.
원숭이님.
어.
나이스, 나이스.
아 도망, 도망, 도망.
잘한다. 잘한다.
어이자. 좋아요.
원숭이, 네, 너무 좋아요.
2층?
뭐 안 올라가지나? 어,
에, <laughs> 핑거 언니 뭐, 핑거 언니 살려.
원숭이 나왔어요? 아 원숭이.
어디, 여기 솔저 여기.
저거 떨궜고 아나 떨궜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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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솔저 지금 핑거 언니 보고 있고.
솔저 피. 오케이.
뭔가 이벤. 디바 자고.
저거. 키리코 피. 키리코 컷.
나이스.
나이스.
어제 핑거 언니한테 뭐 간다. 아, 핑거 언니 살려.
와 리퍼 컷. 리퍼 컷.
나이스, 나이스. 쌍만이. <laughs>
메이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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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데이.
그지?
솔저 컷. 아나 뛸게요. 아나.
아나 one이에요?
어.
응. 디바 힐 밴.
아니야 여기 아무거 아나 우와.
디바만, 디바만. 쌍만이 케어. 리퍼 왔어요. 리퍼가 나 물어요, 하나. 나 뒤로 빠져. 나이스, 나이스.
어, 정신
어.
아, 에,
하나도 없어.
아씨 피했는데 씨.
까비, 까비. 이거 잡을 수 있어, 우리가. 나이스!
네.
나이스 나이스.
그지, 그지?
다 죽여, 다 죽여. 뭐야 얘 뭐야.
뭐 너 왜 어디 가니?
나이스.
<laughs>
아, 너무 웃기고. 얘 여기 리스폰 여기다.
에 보너스, 보너스, 보너스 어딨어 보너스.
어.
예 보너스, 보너스 컷.
리퍼님 어디가?
나이스!
그렇지.
나노 있고요.
뭐 시그마?
나노 윈선.
어이.
네.
키리코 어렵다.
어.
나이스. 나이스 핑거 언니.
겐지 무는 중.
아직 안 보여요?
오케이.
아직 화물?
빠질 수 있어.
아나 컷?
나이스.
아, 오케이.
아, 죽었네.
까비, 까비.
키리코 무는 중. 키리코 무는 중.
딜.
겐지 컷.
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예? 예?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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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예,
나이스.
클리어.
당황스러운데요?
밀면 돼. 같이 밀면 돼. 응.
아니, 벤처한테 1인궁 썼다가 실패했어.
<laughs> 나이스.
아, 직관해버렸네. 오지마!
예.
나이스.
아하하하.
좋은데요?
스무스하게 밀었고.
나이스.
어허.
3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응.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laughs>
왜 그랬어?
아, 아니 카톡방에 너무 웃겨가지고. <laughs>
왜?
아 그냥 아 나만 웃겨? 나는 이렇게 말하는 거 보고 있으면 왜 이렇게 웃기지? <laughs> 아.
뭐 뭔 소리야?
이게
왜 그래? 뭐야? 왜 울어?
어 와.
아니 아니.
똥 똥
아.
왜 그래?
마려운 거 아니야?
아니.
왜 그래?
아 왜 그래?
아니. 아 그냥 아까 쌍파님 몬스터 헌터 무기가 자꾸 생각이 나 가지고.
<laughs> 뭔 소리야?
뭐
아니 아니야. 아 몰라. 네. 아 너무 웃겨.
이거 들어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길 열게요.
그냥 하시게요?
길 열고 들어오면 길 막을게요.
네. <laughs>
그러더니 들어오지 않을까?
예. 안 오는데?
안 오는데?
<laughs>
안 오는데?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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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몰라? 잘해야 하네, 잘해야 하네.
여기 안에 정크랫. 내려가면 안 돼요.
1, 2 아리.
나 근데 저 위에 올라갈 줄 몰라서 못 올라가는 거야. 어 우리 핑구 언니 어머머머 이게 무슨 일?
아?
예예예
위도 위탁이.
위도우핑, 위도우핑.
잠깐 빠질 수 있어요? 잠깐 나 아니 힐 주고 싶은데 나 나이스.
위도 컷, 위도 컷.
나이스.
왜 나 이쪽으로 와줄 수 있어요? 어. 나 그쪽으로 못 올라가요.
뒤에 갈릴게요.
잠깐만, 잠깐만. 어머머.
어?
어어.
죽여버렸어.
잠깐 나 일단 빼는 중. 쌍바님 뺄 수 있어요?
네.
어. <laughs> 아.
아 못 뺐다. 아씨 그거 참네.
아나 없어요.
네.
<laughs>
<laughs> 아 왜 그래?
아니.
아이.
아 어떡해.
됐다, 됐다.
나이스 핑거 나이스.
적팀 3명 없어요. 적팀 3명 없어요.
네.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핑구 언니가 애쉬였네. 나이스. 아 예 안 어 나이스.
위도 어디 있어요?
위도 제가 볼게.
저기, 저기. 자리야 정면에 자고요.
아나, 아나, 아나 조금만 뒤로 아나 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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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우 저 됐어요.
어래?
어 나이스, 나이스.
어래? 어래?
위도 2 층.
아 2층, 2층. 위도 2층.
네 2층 제가 볼게요.
어.
잠깐만.
아 위 저 자리 한 대만. 어 나이스, 나이스.
위도 컷. 오케이.
나이스. 어 어떡하냐.
야 디나.
어.
어 물렸네. 아이고.
아이고. 아 밟았어야 되는데.
까비.
도망쳐. 어 나이스. 도망쳐.
밀렸나요 이거?
어 밀렸어.
밀려버렸어.
밀렸네.
어.
까비 까비 까비. 위도우 뺐네요. 보자.
거기 뭐가 많은걸?
안 될 것 같아. 도망가야 될 것 같아요.
어 도망가, 도망, 도망, 도망.
도망가. <laughs>
뒤 안돼. 살려줘, 살려줘.
내가 맞아줄게. 내가 맞아줄게. 가, 가, 가.
아이고.
아 못 살렸다 씨.
예.
빵이 없어.
아이.
아 감동적이었는데.
아 스킬이 없어 가지고.
아 그래도 나는 있어요.
어 예. 맛있다. 어.
나이스, 나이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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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허, 누가 날 막을 건데 일로 와.
그냥 줘 봤어요. 어어.
아나 컷. 오케이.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어? 우리 팀 괜찮아?
아 까비. 어 잘해 개딸피 나이스.
뭐 있어요 여기?
<laughs> 어 잘한다.
여기 저거 있어요. 태양석 비겁하게.
<laughs> 비겁하게.
비겁하게.
어 비겁하게 찬성.
확인 확인 확인. 비겁한 태양석 확인.
<laughs>
나도 비겁하게 돌아가야지.
나 위에 봐야지.
아 핑구 언니 와 지렸네?
오른쪽 받았다.
트레 잡았다. 나이스.
아나필, 아나필. 아나컷.
아아.
아 뭐야 저거 저거.
<laughs>
까비.
쌍바님 살 수 있어요?
네.
2 층에 정크랫.
어.
그래서
어디, 어디?
아 여기 빙의 어!
비행기 위에, 비행기 위에. 비행기 위에 정크랫.
못 올라왔다.
어 어떡해, 어떡해. 잠깐만.
내려왔다, 내려왔다. 먹잇감 내려왔다. 개컷.
나이스. 아 먹잇감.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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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먹잇감, 먹잇감.
어 어. 아니 어우 씨 존나 후.
오 원숭이 왔어 원숭이.
나이스.
쌍마이 화났어.
<laughs> 발굴, 발굴. 아 못했다.
아.
구슬이 없었어요.
아 그냥 진짜 아 그냥 죽이려고 했는데.
어 대신 막아줘. 죽어줘.
폭탄 한 대, 폭탄 한 대, 폭탄 한 대.
괜히 죽었어 내.
아이고.
어 다행이다. 핑구 언니만 죽었 <laughs>
예? 주방 하나 빠진 거.
미안해.
대신 죽어 달래. <laughs> 아 웃겨.
<laughs> 대신 죽어줘.
리퍼 없어요.
아나 힐 못해요?
네.
아나 힐 못.
어 나 저도 못해요 지금. 잠깐만.
1, 2 아니면 잡으면 돼.
아 안돼. 이거
아나 나랑 둥국이 둥국이 했어요. 너무 아쉬워요.
음. 까비, 까비.
자리야가 왜 있어 나오네. 뭐야?
아이고야, 힐 밴을 던져버리네.
아 핑구 언니 죽어. 까빙.
괜찮아, 괜찮아. 막으면 그만이야.
오케이.
왜 일 안 하노? 아.
아이고야.
킹. 으. 우리 왔어. 어 나이스.
됐다. 아, 밥 이제 일하네.
아 근데
아, 잤구나. 아.
아 뭐노 이거. 어 이거.
비벼야 되는데.
아 자리야 계집
비비죠, 비비죠.
어 뭐가 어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터치하면 할만할 것 같은데?
할 수 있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이거 태양 한번 부셔줘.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잠깐만. 아유 뭐 더 어.
리퍼 필, 리퍼 필.
아유 나이스.
어?
살아! 야, 살았다 씨.
몰라, 몰라, 몰라.
<laughs>
아 안 되겠어. 나 줬어.
컷.
해줘. 비빌 수 있나?
아, 밀렸다.
아 까비, 까비,
아이고.
아, 씨.
까비. 아 이거는 아 그러니까.
간발차로 밀리네. 아.
까비.
<laughs>
아쉽구만.
어 그 쌍마님한테.
오만구 다 던지네 살림살이. 와.
어 그러게.
<laughs>
아 너무 웃기네. 궁극기 대응 파라. 주방. 쌍마님한테 또! 또!
태양수 컷.
나이스. 와 거기로 쌍마님 죽겠는데요?
한번 한번 아이고 까비.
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힐 밴 지렸고! 야 여기 예 개딸피 정크랫!
Oh yeah 맛있다.
제발 나이스. 어우.
어이?
아, 앞에 힐러 두 명 다 필이었는데. 와 씨.
어 까비, 까비. 어.
다
살려줘. 안돼.
어?
<laughs>
아유. 아.
어디 갔어요?
예. 다시 빨리 갈게요.
누구 오신 거야?
네.
아 재빠른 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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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이거?
잠깐만 힐 해줄게요.
다 왔나? 다 왔어? 가?
네네 다 왔어요, 다 왔어요.
둘, 하나.
어 나이스 나이스.
야, 총.
자리야 노이.
자리야 반.
저 힐러 못 받아. 예, 자리야 힐 못 받아.
네. 네. 잠깐 내가 힐 해줄게. 1 힐. 네 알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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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갈.
아돈 빠가도 있을 것 같죠?
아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저 나노 있어요.
어.
나 이거 나노 빨아줘야 될 것 같아. 아!
<laughs> 와 살기감지 미쳤다.
<laughs>
와 저걸 주고 가네.
됐어, 됐어, 됐어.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잘랐어 잘랐어.
비빌 수 있어. 나이스.
아!
아니, 아니, 아니야.
아이고.
아 예. 무조건 살아, 무조건 살아.
이거 살려야 돼 빨리.
살려. 나이스 밥, 나이스 밥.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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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에 개써리 저 위에 일리아리.
아나 컷.
저 쌍년 저거 다리 위에서.
아이고.
다리 위에. 안 되나?
컷.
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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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순보가 안 타지네?
금방 가, 금방 가, 금방 가.
다 가까이 있어도 순보가 안
나이스. 가서 나이스.
컷.
네.
나이스.
<laughs>
어우 빡세.
오케이.
어우.
어 개 잘했다, 개 잘했다.
어 이거
<laughs> 빡세네 와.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너무 잘해. 아.
아.
추천 주세요. 나이 순으로요.
아이.
추천 주면 돼요?
나이를 몰라서 그냥 편하게 넣을게요.
<laughs> 네. 아 오케이. 나 먼저 받아. 아 오케이. 좋아요.
나 혼자 봐도 뭐예요?
<laughs>
<laughs>
빨리 나와. 빨리 돌려야 돼. 아 재밌다.
나이스, 나이스.
대규모인데 많이 차네?
어 그러게 많이 차네요.
아이 좋아, 좋아. 즐겨찾.